긴급, 추미애의 아들의 갑작스런 죽음 비밀을 밝히다. 극심한 고통, 추미애, 문재인이 밤에 장례식을 치렀다. 추미애 아들의 정체가 갑자기 밝혀졌다. 이십일 대 국회 첫 국정감사는 추미애 법무부 장관 아들의 군 특혜 논란과 서해상 공무원 피살 사건을 두고 여야 간 치열한 공방으로 시작됐다. 특히 해당 이슈를 다루는 상임위에서는 증인 채택 문제를 두고 여야 의원 간 고성이 오가는 등 격한 논쟁이 벌어지기도 했다. 추 장관 아들 의혹과 관련해 국방위 소속 국민의힘 이채익 의원은 증인과 참고인 신청에 한 명도 동의하지 못하겠다고 하면 어떻게 국감을 제대로 할 수 있겠나 라고 지적했다. 반면 더불어민주당 간사인 황희 의원은 어떻게 이렇게 무책임하게 의정활동을 하냐 며 야당의 증인 채택 요구를 일축했다. 서해상 공무원 피살 사건과 관련 공방도 이어졌다. 외교통일위원회의 외교부 국감에서는 숨진 공무원의 친형 이래진 씨를 증인으로 부를지를 두고 공방이 벌어졌다. 민주당 간사인 김영호 의원은 사건을 지금 조사할 수도 없고 정보를 다루는 상임위가 아니다 라며 외통위에서 친형을 부르는 것은 실효성이 없다고 말했다. 이에 국민의힘 정진석 의원은 동생의 참혹한 죽음에 대해 유엔을 포함한 국제사회의 여론을 환기할 방법을 찾아야 한다 며 유가족의 증언 요청을 수용하는 것이 마땅하다 고 맞섰다. 이 밖에도 코로나십구 사태에 대한 정부 대책을 두고도 지적이 잇따랐다. 교육위원회의 교육부 국정감사에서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확대된 비대면 수업에 대한 대응을 지적하고, 보건복지위원회의 보건복지부 및 질병관리청 등 국감에서도 그간 정부의 방역대책과 인플루엔자 백신의 상온 노출 문제 등이 도마에 올랐다. 이. 검. 추미애 아들 특혜휴가 의혹 관련 국방부 압수수색. 휴가 연장 민원 녹취 파일 통화기록 확보 시도. 추미애 법무부 장관 아들 서모 씨, 이십칠, 이 군 복무 시절 특혜휴가 의혹을 수사하는 검찰이 국방부를 대상으로 압수수색에 착수했다. 십오일 서울동부지검 형사 일부 부장검사 김덕곤 는 국방부 압수수색에 착수했다고 밝혔다. 검찰은 이날 국방부 감사관실과 민원실, 국방전산정보원 등의 수사관을 보내 서씨 의혹과 관련된 전산자료를 확보에 나섰다. 검찰 관계자는 압수수색 목적이나 시간, 진행 경과 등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확인해 줄 수 없다 고 밝혔다. 다만 추 장관 측의 아들 휴가 연장 민원과 관련한 서버 기록을 확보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